천적이 생겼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황소개구리로 몸살을 앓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. 기초단체 차원의 포획 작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미봉책에 불과해 고유종과 퇴치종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안 등 근본적인 해결책이 시급합니다. 조형찬 기자입니다.
인근 논에 물을 공급해주는 서산의 작은 저수지. 수렵인들이 투망에 먹이를 넣어 물속에 던져넣습니다. 몇 시간에서 하루 정도 있다 꺼내자 황소 개구리가 줄줄이 잡혀 나옵니다. 다리를 축 늘어뜨린 몸 길이를 재봤더니 무려 사십 센티미터를 훌쩍 넘기는 것도 있습니다.
저수지마다 거의 다 없는 데 없을 거예요. 이게 많아요. 이런 하천에도 있고, 하여튼 이 황소개구리가 무진 많아요.
서산시에서 주변 민원으로 시작한 퇴치 작업에 일주일 동안에만 이백 마리가 넘는 황소 개구리가 잡혔습니다. 문제는 번식력입니다. 통발 한 개당 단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셀 수조차 없이 많은 올챙이들이 잡히고 있기 때문입니다. 밤에는 산책로 주변으로 튀어오르거나 괴기한 울음소리로 시민들의 휴식을 방해하기 일쑤입니다.
새우 같은 것이 거의 없어요, 지금. 황소개구리하고 올챙이 이런 종류들이 다 잡아먹었다는 얘기지.
왕성한 먹성 때문에 황소개구리가 있는 곳에서는 토종 어류의 개체 수도 급격히 줄고 있습니다. 충남연구원 조사 결과 황소개구리 등 외래 생물과 소규모 개발 사업 등으로 멸종 위기종인 수원 청개구리와 금개구리 서식지가 과거 십 년간 최대 절반까지 사라져버렸습니다.
국내에 이네들을 포식하는 애들이 별로 없는 거죠. 또 먹이는 깔려 있고, 그러니까 개체수가 늘 수밖에 없는 거죠.
환경 생태 전문가들은 무분별한 난개발을 막는 한편 생태계 교란종과 보호 어종의 우선순위를 지정해 퇴치와 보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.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.